모든 것은 그날 시작되었다.
넌 오늘부터 내 관리인이야.
잘 부탁해. 그녀의 이름은 조언이랬나?
조제야.
조제, 이 집에서 일을 한다고요?
쿠미코 말 잘 들어.
일 똑바로 해. 네잎클로버 구해와.
이기적이고
보면 죽는다.
제멋대로인데다 충동적이다.
외지인은 나가.
진짜 짜증나는 애네. 하지만
데려다줘. 바다가 보고 싶어.
그 애 혼자인 게 분명해.
넌 좋겠다. 가고 싶은데 다 갈 수 있어서. 바깥은 온통 무서운 거 투성이야. 소원이 이루어진다더니 순 미신이잖아.
소원? 스스로 찾고 싶은 거지?
관리인 주제에 무례한 거 아니야?
인생에서 22살 여름은 단 한 번뿐이라고.
츠네오는 꿈을 위해 22년을 노력했어요.
꿈은 꿈이고 현실은 현실이지.
불가능한 꿈을 향해 더 이상 손을 뻗고 싶지 않아.
좋아하면 포기하지 마!
왜 너한테 그런 말을 들어야 하는데? 더 이상 월급 줄 돈 없어. 관리인으로서 마지막 일이야. 난 못해. 해본 적도 없고.
원래 저래.
그런데 왜 슬픈 얼굴을 하고 있지?
학생은 이해 못할 거야.
처음이자 마지막 기회야.
츠네오를 놔주세요.
제발 좀 도와줘.
조제를 위해서가 아니야. 나 스스로 관리인이 되고 싶은 거라고.
전혀 익숙해 보이지 않는걸.
무슨 일이 있어도 절대 포기 안 해.
꿈을 포기할 순 없어. 내 열망도, 너를 향한 내 감정도, 고통 속에 눈물겹더라도 전부!
전부, 전부! 행복해. 고마워.
조제, 호랑이, 그리고 물고기들.